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 병원이 있어서요. 요즘에 불면증, 우울증, 갱년기, 무기력증 등으로 이렇게 잠을 못 주무시거나 사회 활동하는 게 좀 불편하고 자기 자신의 자괴감이 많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병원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정신과 신경과예요. 여기는 종로구 인사동에 있는 하나로 빌딩에 있는 데인데요. 여기 원장님이 되게 좋으세요. 원래 3대째 신경과 하시는 곳인데 다른 어떤 병원은 가면은 정말 환자 취급하면서 막 이렇게 권위감 있게 막 무섭게 한대요. 근데 마음이 아프거나 그럴 때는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을 해주고 약도 이게 처방을 잘 해줘야 그 사람에 맞춰서 이렇게 자율신경 뭐 이런 게 돼서 잠도 잘 자고 병이 안 오는데, 병원도 자기한테 맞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이곳은 수요일날 야간 진료를 해요. 송신경과라는 곳이. 근데 원장님이 되게 좋으세요. 좋으시고 환자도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오시고 막 그러세요. 그래서 이 병원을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하고, 마음이 아프거나 불면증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좀 힘드시다, 마음이 아프시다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가보시면 원장님이 잘 들어주실 것이고요. 그 대신에 이제 평일날은 이제 예약을 하고 가야 돼요. 5시 전에는. 근데 수요일날은 야간 진료가 있어서 그냥 가셔도 돼요. 여기 가시면 뭐 지방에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뭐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고 정말 엄청 사람이 많대요. 그러니까는 한번 가보시고, 병원 물론 종합병원도 있고 여러 가지가 군데 있죠. 근데 여기 송병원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왕이면 내 마음을 다스리고자 할 때 나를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병원을 가서 그런 선생님을 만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가셔서 한번 상담해 보시고, 뭐 TV, 유튜브에 나오는 유명한 닥터들만 유명한 게 아니고 되게 유명하시고 좋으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셔서 마음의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꿀잠 자세요. 감사합니다.